아우, 잘 찾아오셨네요. 캘리포니아까지. 일찍 오셨네요. 연착 안 되셨나봐요. 아, 또 우리의 또 랜선 투어를 my bro들이 환호해주네요. 현재 기온은 이십삼 도입니다. 여기가. 그런데 오늘 낮에 최고 기온이 삼십사 도. 안녕하세요, 노원경님 반갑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안녕하세요, 백성준님. 근무 중이지만 틈틈이 같이 네, 함께 걷는 겁니다. 그 채팅창으로 줌해주세요. 오른쪽 한번 봐주실래요? 왼쪽 한번 봐주실래요? 줌아웃 해주실래요? 앉아주실래요? 저를 조종하시기 바랍니다. 야, 티비로 보세요. 티비로. 티비 없는 집도 있죠? 우리 집. <laughs> 랜선투어 재밌게 즐기시는 방법, 저랑 똑같이 움직이시는 겁니다. 카메라 뒤쪽에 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반바지 입으시고, 캘리포니아 날씨가 지금 반바지입니다. 그리고 반팔 입으시고, 그리고 선글라스 챙기시고, 걸으실 때 똑같이 걸으시고, 멈췄을 때 똑같이 멈추시고. Venice 비치 바로 이쪽에 사나모니카, 산타모니카 비치라고 하나 있죠. 그 유명한 이 Venice가 원래 어디 있죠? 미국의 Venice 비치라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네, 바로 에보킨이라고 하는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맛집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커피입니다. 커피. 미국 삼 대 커피 중에 하나, 인텔리젠시아라고 하는. 그래서 인텔리젠시아는 저기 시카고에서 출발했고, 그 스텀프타운은 저쪽 포틀랜드에서, 그리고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에서 난 블루바틀. 자, 출발해 볼까요? 가가가가가가. 사람들이 자꾸 쳐다봐요. 네, 하지 마요. <laughs> 그죠? 에그슬럿 또 에스피씨에서 아마 가지고 간 것 같아요. 그 색깔 가져간. 에스피씨 잘하네. 근데 반바지. <laughs> 여러분, 반바지. 아, 해볼까요? 오늘 날씨 죽입니다, 여러분. 걷고 있나요? <laughs> 아, my bro. 하와이도 오늘은 강렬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예, 예, 있어, 있어. 저희 저쪽에 앞에 여러분 V자라고 보이시나요? 베니스 비치의 약자 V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샵들이 쭉 있는 곳이 쭉 한번 가볼게요. 스케이트보드 타고 이렇게 쭉 다니는 그 도로가 여기입니다. 그리고 이 street shop들, 그리고 노점상 street shop들이 쭉 많이 있습니다. 윙민이. 자, 스케이트 보드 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보드 한번 보러 갈게요.
여기가 이제 스케이트보드 그 타는 곳인데 매년 사월, 사월 말 정도에 보드가 항상 대회가 열립니다. 미쳤네, 미쳤어. 와. That's good. 예. 사고 날 뻔했어. 베니스비치 보드 타러 오세요, 여러분. 바다다! 뛰었어요, 여러분? <laughs> 같이 뛰기로 했잖아요. 네? 숨차요. <laughs> 여러분, 저 바다 건, 건너 있잖아요, 여러분들. 저 보여요? 저는 여러분 보이는데요, 지금? 안녕! 안녕! <laughs> 안녕! 빨리 와! 태평양입니다!
바다 소리 좀 들을게요. 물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 아, 이 소리를 담아드려야 되는데 소리 잘 들리나요? 이 물소리가 너무 좋아요.
안녕 엘에이. L L L A 보이나요? 엘에이 엘에이. 와, 완전 핑크색 보이나요? 딱 이, 이 장면 아닙니까? <laughs> 팜트리의 엽서.
You wanna come? I just got all the shit in.
하늘 색깔이 어마어마하네요. 뭐 날씨가 맑아서 더 짙은 것 같아요. 슈왈제네거가 이 beach에서, 이 머슬비치 여기 운동하는 곳입니다. 이게 자, 저기 보니까 친구들 하고 있네요. 이천십칠 년에 아, 그의 나이 칠십 세 때, 이 젊었을 때 자기가 운동했던 이곳을 다시 찾습니다. 아, 이 사람은 이제 젊은 사람입니다. 그죠? 근데 할아버지 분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속이는 거예요, 여기 있는 젊은이들을. 코로나 끝나면 여기가 아마 꽉 찰 겁니다, 운동하는 친구들로. 그 안에 저도 있을 거니까. <laughs> 그래서 여기 머슬비치도 한번 꼭 오셔서 젊음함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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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